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스도인의 길 태초에서 아멘까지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환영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축복 속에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삼위일체를 마치려고 합니다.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십자가가 있잖아요. 그 뒤에 뭔지 아시죠? 자궁입니다. 아기가 탯줄로 연결되어 있고, 이제 이 탯줄 끝에 가보면 태반이 있어요. 이 아가는 엄마의 자궁이 천국이에요. 천국. 자기의 첫 번째 인생인 거죠. 여길 나가면 정말 중요한 두 번째 인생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필요한 만큼 성장을 해야 돼요. 몸은 몸대로 약 삼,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어, 삼 점 차이가 있지만 자라야 하고, 뇌도 자라야 돼요. 뇌가 자라야 의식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때가 되면 첫 번째 천국이 아이에게 더 이상 천국이 아니게 되죠. 좁아지면 그럼 이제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임신 과정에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난자가 나팔관을 따라 나가서 정자 중에 하나를 택해서 이제 수정란이 돼서 그게 이엔승으로 증식, 그 증식한 세포가 다시 자궁으로 돌아와서 여기 착상을 하면 태반 만들어지고 탯줄이 이어져서 아이에게 첫 번째 인생에 필요한 모든 산소, 탯줄을 통해서 들어가죠. 그 다음에 양분이 탯줄을 통해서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 팔 주 정도 되면 뇌파가 측정되기 시작합니다. 의식이 생기는 거예요. 아직 자아의식은 없어요. 자아의식은 태어나서 약 육 개월 정도 생긴다고 합니다. 그렇게 자라고 자체 생존기를 거치고 삼십팔 주에서 사십, 사십 주 사이에서 태어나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이가 여기 있는 동안, 어, 어머니로부터 완전한 사랑을 받아요. 여성은 그 피하 지방이 아이를 감싸고 쿠션처럼 아이를 충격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아이한테 필요한 산소와 양분을 태반이 조절을 하면서 전달을 해줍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아이는 여기서 잘 있다가 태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어머니로부터 완전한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절대 사랑이죠. 무조건적인 사랑이잖아요. 필요한 모든 것을 주는 사랑이에요. 근데 그 사랑을 받는데 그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태아는 이 안에서 산모에게 순종해야 돼요. 주는 대로, 이끄는 대로 절대적인 순종을 해야 되겠죠. 실제로 아기가 그렇게 자신이 절대로 순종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원래 이 산모의 몸이 이 들어오는 아, 이 아기를 이물질로 인식을 합니다. 이물질로, 침입자로 인식을 하고 T셀에서 아, 이 아이를 죽이려고 해요. 예, 그대로 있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
반응으로. 근데 바로 그때 아기가 자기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산모에게 순종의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태반입니다. 태반은 산모가 아니라 태아가 만드는 거예요. 의학적으로 그렇습니다. 태반은 태아가 만든다. 태반이 뭘 뜻하냐? 산모와 자신 사이의 일종의 경계예요. 삼팔선. 그래서 산모의, 산모의 영역을, 나에게 사랑을 주는 절대적 존재의 영역을 내가 침범하지 않겠다. 나는 당신이 허락한 자리에서 당신이 허락한 것만 먹고 당신이 허락한 시간 동안 이 안에서 당신이 원하는 대로 살다가 때가 되면 나가겠다. 그 표시가 태반인 거예요. 절대 순종. 태아가 할 수 있는 사랑의 표시, 절대 사랑의 표시가 바로 절대 순종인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산모와 태아를 연결하는 탯줄. 그 탯줄을 통해서 태아와 산모가 교통하는 거죠. 근데 엄마가 의식적으로 사랑을 주는 게 아니에요. 엄마는 몰라요. 자기가 뭘 하는지. 몸이 그냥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난자는 가지고 태어나는 거고 정자를 받아서 태반을 만들고 돌봐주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여성의 몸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여성의 몸과 태아의 관계를 십자가 사랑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십자가 사랑이라는 건 뭐냐? 십자가를 여러분 보세요. 이게 사람이 두 팔 벌린 모습이랑 비슷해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두 팔 벌리고 십자가에 매달리셨잖아요. 엄마가 막 이제 걷기 시작한 아이를 쳐다보면서 두 팔을 벌리고 오라고 그렇게 웃으면 아기가 아장아장 걸어서 엄마 품에 안기잖아요. 두 팔을 벌리고 아기에게 오라고 하는 엄마의 모습이 십자가인 거예요. 그런데 그 엄마의 모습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십자가의 머리, 사람의 머리, 산모가 아이를 임신하는 순간부터 산모는 죽어요. 머리가 죽는다는 것은 그 전까지는 자기 자신을 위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하지만 임신하는 순간부터 산모의 생각은 아이에게로 바뀝니다. 아이 생각만 해요. 두 팔도 죽어요. 그 전까지는 나를 위한 일을 했죠. 두 손으로. 하지만 이제 태어날 아기를 위한 일을 합니다. 두 발은 마찬가지죠. 아기를 위한 길을 가요. 그건 무엇입니까? 나의 머리 죽고 네가 나의 머리다. 내 두 손 죽고 이제 네가 내 두 손으로 한 일의 주체가 된다. 내 두 발 죽었다. 이제 내가 원하는 길을 가지 않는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주, 주는 거예요. 산모가요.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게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 아들을 사랑하신 방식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죠. 그럼 태아는 태아의 생각이 있습니까? 없어요. 태아의 손 있어요? 없어요. 아예 없어요. 발 있습니까? 없어요. 태아는 모든 것을, 존재와 생명 모든 것을 어머니에게 맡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위한 인생을 살지 않으셨어요. 오로지 창세전에 아버지에게 순종하신 그 아버지의 창조의 뜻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으셨단 말이에요. 그게 죽음이죠. 죽음.
예수 그리스도의 자신을 위한 것은 없다. 그 전에 자아는 죽었다라는 거예요. 근본 하나님의 형상이시나 하나님과 동등한 영광을 가진 하나님이셨는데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죽었다는 뜻이에요. 영원히 순간 속으로 용해되어져 버린다. 죽었다는 거예요. 사라졌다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셔. 주님은 아버지에게 절대 순종하십니다. 아버지를 절대 경외하십니다. 아버지를 절대 사랑하세요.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성령이 계십니다. 성령. 그래서 아버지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 지혜의 영, 성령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 사이를 교통하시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데 산모와 아기와 탯줄은 하나거든요. 산모와 아기와 탯줄은 분명히 달라요. 산모는 산모고 아기는 아기고 탯줄은 탯줄이에요. 그런데 셋을 전체로 보면 하나란 말이죠. 하나 더하기 하나 더하기 하나는 하나고, 하나는 전체는 하나 더하기 하나 더하기. 하나가 빠지면 전체는 없어요. 하나는 없어요. 삼위 중에서 한 분이라도 빠지면, 아버지, 아들, 성령 중에 한 분이라도 빠지면 온전한 의미의 하나는 존재하지 않아요. 아버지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에게 태어날 때 엄마 뱃속에서 태아를 통해서 태아로 모든 인간이 태어나도록 그 여성에게 이러한 경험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그 은혜의 의미가 뭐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말씀이세요. 들을 귀가 있는 자, 볼 수 있는 자는 보라. 너희가 때가 되면 삼위일체라는 교리를 만들고 마치 무엇인가를 이해한 것처럼 나와 예수 그리스도 내 아들과 성령 나의 영을 이해하는 것처럼 떠들고 수많은 이단들이 나오고 그렇게 될 것이지만 나는 이미 너희들한테 로마서 일 장에 쓰여 있는 것처럼 우주 만물 안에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이 충만하다. 그 우주 만물은 그냥 저 우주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너희가 맨날 태어나고 태어나고 지금 팔십억인데 지구 인구가 모든 엄마의 뱃속에서 자궁에서 일하는 그 일 하나만 자세히 봐도 나의 십자가 사랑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주님이, 아버지가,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잖아요. 굳이 너희가 삼위일체라는 말을 쓰고 싶다면 써라. 하지만 삼위일체라는 말 속에 십자가 사랑이 빠지면 이해하지 못하는 거다. 여기 산모가 지배하고 태아가 종속되어 있습니까? 이 관계가 이 세 개 완전히 다른 것입니까? 분리되어 있습니까? 삼신입니까?
또는 하나인데 산모의 모습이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탯줄됐다 바뀌는 겁니까? 아니거든요. 서로는 서로에게 녹아들어 있어요. 하나라도 빠지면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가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자연을 봐도 어디를 봐도 너희들 나의 십자가 사랑을 느낄 수 있다라고 알려주시기 위해서 아이가 태어나는 모습 속에 십자가 사랑을 넣어주시고 나를 믿고 회개하고 성령을 받으면 그러면 너희가 나의 아들이 되는데 그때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의 몸과 마음과 영을 다해서 나를 사랑하게 될 텐데 그게 바로 절대 사랑이고 경외고 절대 순종이다. 그리고 그것은 탯줄을 통해서 이어진다. 탯줄, 성령의 탯줄을 통해서 이어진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아버지는 너무 섬세하세요. 진짜 섬세하세요. 삼위일체의 진리 안에서의 의미인 것입니다. 십자가 사랑을 이해하면 십자가 사랑을 그 십자가 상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그 두 분의 마음을 정확히 알고 함께 느끼고 계신 성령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하면, 십자가를 이해하면 삼위일체라는 말을 몰라도 여러분은 정확히 삼위일체를 깨닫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진실로 아버지의 아들이 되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 정말로 성령님에게 순종하고 말씀만 의지하려고, 그 말씀 문자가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가 성령을 통해서 인도해 주시는 그 말씀만 의지하고 우리가 산다면 우리는 삼위일체 안에 사는 거예요. 그 사람이 삼위일체 안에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와 헬라어를 공부한 신학자들이 아니고요. 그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십자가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면 누구든지 아무것도 아닙니다. 생명은 오직 십자가 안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품 안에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 예수 그리스도 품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어요. 거기에 진짜 생명이 있는 거예요. 지배종속, 삼신양태, 분리용애 다 아닌 거예요. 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은 다 영이세요. 하나님은 영이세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존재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라고 할 때 그 영이라는 말을 또 우리가 생각하는 영이라고 생각하시면 곤란해요. 네? 그냥 어떤 영적 존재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제가 영적으로 이해하는 영이라는 단어는 그냥 귀신들처럼 어떤 영적 존재라는 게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은 그 존재 양식이 초월이라는 거예요. 초월, 초월. 하나님은 영이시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보세요. 육체로도 오실 수 있는 분이세요. 시간 속에 존재할 수도 있고 시간 밖에 존재할 수도 있고 시간을 초월하신 분이세요. 순간 속에 계시지만 순간 속에서 영원으로 계시는 존재고, 영원으로 계시지만 그 영원 속에서 순간을 품으실 수 있는 존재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다. 여러분 그냥 영이 아니세요. 성경은 너무너무 깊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의 존재 양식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합니까? 우리는 그 앞에 그냥 무릎 꿇고 엎드려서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는 말 위에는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크다라는 말로도 설명할 수 없는 분이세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은. 근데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고요. 사랑해 주신다고요. 우리의 알파에서 오메가까지 영원까지 우리를 돌봐주신다는 거잖아요. 케어해 주신다고요. 왜? 우리는 영원히 행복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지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요. 우리는 그냥 아버지가 주신 우리의 존재 자체가 아버지의 은혜잖아요. 여러분, 흙도, 이 흙도 제가 이렇게 생겼지만 저 자신의 생긴 모습, 여러분도 한번 몸을 보세요. 육체가 있고 형태가 있고 우리는 평생 그것이 나라고 하면서 살았지만 사실 이게 다 흙이란 말이죠. 이 안에 하나님이 영혼을 넣어주셨는데 그 영혼도 원래 내 것이 아니잖아요. 아버지가 선물로 주신 거죠. 우리를 만들어 주시기 시작하신 거란 말이죠. 육체 안에 영혼을 넣어주시고 이제부터 내가 너를 나의 진짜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들로 너희들을 신적 존재로 내가 창조해 낼 거야. 여호와의 열심히 이루시리라. 여호와, 다만 너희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다. 날 믿어라. 나에게 순종해라. 나를 따르라. 나만 봐라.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의 의만 바라라. 나의 사랑으로 너를 도와주겠다. 나의 능력으로 너를 영원까지 행복하게 해주겠다. 그래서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이 이 온 우주와 존재와 모든 것을 만드신 뜻, 목적은 오로지 하나, 하나님 백성 창조. 영인 존재 양식과 초월적인 존재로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온전히 사랑하시고 온전히 창조해내기 위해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은 하나이시단 말이에요. 하나. 그게 진짜 하나의 의미예요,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뭉치신 거예요. 하나로. 아까 마티스의 춤처럼 뭉쳐서 우리 같이 해내자라고 하신 거예요. 그게 아버지의 뜻인데 그 아버지의 뜻을 아들과 성령이 순종한다 이 말이에요. 완벽하게.
티끌만큼이라도 아유 싫은데 없단 말이죠. 그건 우리 인간의 얘기고. 그래서 아들은 아버지의 형상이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게 아니에요. 창세기 일 장을 보세요. 형상대로 창조됐다고 적혀 있지 어디 우리 인간이 형상 창조됐다고 쓰여 있습니까? 형상대로 in the image라고 쓰여 있어요. 분명하게. In the image가 뭐예요? 이미지는 형상, 형상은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in the image는 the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럼 무슨 말이에요? 결국 태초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 그 뜻이에요. 너무 뻔뻔하지 않습니까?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라 쓰여 있다고. 하나님을 믿지 않, 그리스도인이 아닌 자들까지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래요. 자기가 하나님의 형상이래요. 제발 거울 좀 보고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자기가 살아온 삶의 모습을 하루라도, 오늘 하루라도 인간이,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아버지를 믿고 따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지만 우리 자신의 하루를 보면 얼마나 아직도 부족한 것이 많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은 그 형상을 보면 하나님이 완, 완벽하게 하나님이 보인다는 뜻이에요. 완벽하게 the express image예요. 완벽, 하나님이 완벽하게 그대로 드러나시는 분이 형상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백 퍼센트 하나님이라는 걸 하나님이 알 수 있는 거고 그때 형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요? 저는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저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에 따라서 지어져 가는 존재예요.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기 위해서 지어져 가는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리스도인. 그 인자가 in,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건 그리스도가 제 안에 있다는 거잖아요. 내 안에. 그러면 사람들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인 거예요. 예? 그게 그 뜻이거든요. 그리스도는 우리의 머리이신 거죠. 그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란 뜻이에요. 하나님이 머리시고 하나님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인 거예요. 남자. 그때 남자는 성, 성별의 그런 젠더로서의 남자가 아니에요. 남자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 바울 같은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온전하게 성령 충만이 아직 못된 사람들은, 하나님과 성령으로 온전하게 결합되지 못한 사람들은 여자라고 하는 거예요. 네? 아직 젖먹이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아직 여자예요. 남자를 본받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인이 맞다면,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내가 정말 구원받았나? 목사님, 제가 정말 구원받았습니까? 예, 믿으시면 구원이죠 뭐. 아, 그런 사건이 어디 있어요. 성경에 어디 믿으면 구원이라고 써 있어요. 믿음이라면 구원이라고 써 있죠. 하지만 그 믿음이 뭔지 하나님이 분명히 적시해 놓으셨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믿는 거다. 하나님의 뜻대로 끝까지 승리로 믿는 자가, 아, 승리로 행하는 자가 믿는 자다. 근데 그건 싹 빼놓고 믿음만 딱 단어로 갖다 놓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미 다 알고 그때 다 아셨어요. 이천 년 전에. 그래서 너희들 나, 나중에 나한테 주여 주여만 할 거야. 내가 다 알아. 천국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절대로 못 들어가. 주여 주여, 예배, 찬송, 기도, 헌금, 봉사, 목사, 장로, 권사 못 들어가. 끝까지 승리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 들어간다. 하나님의 뜻이 뭐라고요? 창조. 그럼 창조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창조되어진 자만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로 창조되어진 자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창조되어진 자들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창조된 자들만 천국에 들어간다. 엄, 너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세 분이 하나로 존재하고 계신데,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다른 거 관심이 없으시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하고 사느냐, 얼마나 남보다 잘났냐 못났냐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요한복음 십칠 장 너무 귀한 기도 아닙니까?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우리 모두도 다 하나가 되어서 아버지와 아들 안에 있게 해주세요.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런 기도를 주님이 해주시고, 그래서 십자가에 돌아가 주시고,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미 주셨대요. 이미 우리에게 주셨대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그리스도인은 이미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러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하나님이 보이는 것처럼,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면 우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당연히 남들이 보면 우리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야죠. 그게 구원받는 증거예요, 여러분. 누가 구원받느냐? 저 구원받을까요? 그럼 답은 간단해요. 남들이 당신을 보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압니까? 당신을 보면 그리스도를 봅니까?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저 굉장히 그 고귀한 착한 것처럼 주변에 이 먹을 거 나눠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는 거, 그 그리스도인인 것이 맞지만 전체는 아니에요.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사람. 고아는 세상의 육적인 의미의 고아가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없는 고아예요. 그럼 믿지 않는 사람들이잖아요. 과부는요, 남편을 잃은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남편을 잃은 사람. 그 뭐예요? 전도하란 얘기예요. 전도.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땅끝까지 이르러서 가서 봉사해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 되라고 하셨어요. 증인. 헨리 나우엔처럼 그냥 불쌍한 사람들 옆에서 같이 살아주면 그게 증인이 되는 거예요? 아니요. 성령은요, 옆에 그냥 살아주지 않으세요. 성령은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신다고요. 책망하신다고요. 당신 이대로 살다 가면, 아무리 세상에서 어떤 방식으로 살든 이대로 살다 가면 불못이다. 심판이다. 보통 사람들이 저 미쳤나? 저 사람 미쳤나 봐, 예수한테. 그래도 우리는 아버지가 그러셨거든요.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하라. 성령은 한 가지 일밖에 안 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 이유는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시기 위해서. 그러면 이 질문을 한번 해보세요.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보면 그리스도가 보인다고 합니까? 아, 착하게 사느냐 그런 뜻 아니에요, 여러분. 제발 제발 좀 오해하지 마세요. 바퍼, 바퍼 목사님처럼 뭐 그렇게 살면 그리스도가 보인다. 헨리 나우엔처럼. 아니에요. 밥을 백날 퍼주면 뭐합니까? 진리를 전하지 않으면. 예? 불쌍한 사람들을 죽을 때까지 먹을 것 주고 나이 들어서 본인도 죽었다. 아버지 심판대 앞에 가서 아버지가 너 복음 전했니? 저는 제 삶으로 삶으로 복음 전했습니다. 삶이 뭔데? 불쌍한 사람들한테 먹을 거 줬습니다. 그게 십자가야? 그게 십자가입니까, 여러분? 회개를, 십자가를 전달하잖아요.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십자가를 전달하면 반드시 그 사람에게서 회개가 나와야 돼요. 회개. 반드시. 회개가 창조의 시작이거든요. 그렇게 십칠 장에서 기도해 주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지금 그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우리의 형제 자매들, 이 먼저 간 형제 자매들이 지금 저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천국에서 함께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 정말 보이지 않는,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분명하게 보이는 참 소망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사랑 안에 거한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착한 일 한다는 게 아니에요. 제발요. 착한 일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착한 일은 인지상정이에요. 사실은요. 그래서 불쌍한 사람 도와주는 건 세상 모든 종교가 다 해요. 인류애라고 하는 건 종족 본능이에요. 종족 본능. 그래서 동물보다 인간을 더 사랑하지 않습니까? 모든 종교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을 마치 하나님 사랑인 것처럼 얘기를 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불쌍한 사람들 오천 명, 사천 명 이렇게 먹이셨지만 그들이 몰려왔을 때 떠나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에게 온 건 배부르기 때문이다. 빵을 먹어서. 무슨 소리예요? 빵 달라고 온다는 거예요. 세상에 불쌍한 사람들 다 빵 달라고 그러죠. 빵 달라고 와요. 그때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고 그러세요? 너희가 먹어야 될 것은 이 빵이 아니라 생명의 떡인 나다. 나, 나를 먹어라. 아, 그리스도인은요, 여러분, 세상 어떤 종교인과 비교할 수 없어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어떤 종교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세요? 불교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이슬람에 있습니까? 뭐 도교에, 힌두교에 있나요? 뭐 어떤 종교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초대하신 거예요. 사랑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 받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 안으로 들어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하나신 것처럼 우리도 함께 하나 되자고, 함께 이렇게 새 예루살렘에서 함께 생명의 춤을 추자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음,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 마쳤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삼위일체에 대해서 마쳤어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십자가 사랑 안에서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